샬롬, 사랑의 공동체를 일으키고 회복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함께 서로를 위해 섬기고 기도할 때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머무는 곳마다 이런 귀한 사명들이 일어나고 이런 축복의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족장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숫염소를 예물로 가져다가 그 숫염소의 머리에 안수하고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지니 이는 속죄제라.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의 피를 손가락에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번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은 화목제 제물의 기름같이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와서 그 범한 죄로 말미암아 그것을 예물로 삼아 그 속죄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 제물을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물의 기름을 떼어낸 것 같이 떼어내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롭게 할지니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가 날마다 은혜를 누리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서 연약함을 함께 책임지고 깨어서 복음의 사명을 감당할 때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살려내고 회복하는 길은 하나님이 만드신 방법에 따라 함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족장인 통치자와 일반 평민들이 말씀을 어기고 부지중에 죄를 지었을 때의 죄를 속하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통치자와 평민 중에 계명을 어기고 죄를 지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누구든지 합당한 제물을 갖고 말씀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22절과 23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최고의 통치자가 실수로 나 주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명한 것들 하나라도 어겨서 그 허물의 벌을 받게 되었을 때에는 자기가 지은 죄를 깨닫는 대로 곧 흠이 없는 순염소 한 마리를 제물로 끌고 와서 여러분, 속죄제를 드리는 대상에 따라서 제물과 절차가 다르게 진행되는데요. 족장의 경우는 수송아지보다 값이 덜 나가는 숫염소를 제물로 드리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제물의 차이에 신경을 쓰다 보면 정작 중요한 속죄제의 핵심을 놓치게 됩니다. 여러분, 속죄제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서 사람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용서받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합당한 길을 우리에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지중에 지은 죄보다 더 큰 죄는 알면서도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은 교만한 죄입니다. 이스라엘 다스리는 족장들은 반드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부지중에 지은 죄의 문제를 민감하게 해결해야 했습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리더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방법대로 순종함으로 죄사함의 축복을 경험하고 위대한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아주 작은 죄까지도 남김없이 제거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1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물을 가져온 사람이 화목제물의 기름기를 떼어내듯 기름기를 모두 떼어내면 제사장은 그것을 받아 제단에 올려놓고 나 주가 그 향기를 맡고 기뻐하도록 불살라야 한다. 이렇게 하여야 제사장이 제물을 가져온 사람의 죄를 속하여 주면 그는 용서를 받는다. 여러분, 제물을 가져온 사람이 기름기를 다 떼어낸 뒤에 제사장에게 주면 제단 위에 불살라서 여호와의 향기로운 제물로 드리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아주 작은 것까지 남김없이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복잡한 제사로 인해 철저하게 죄의 문제를 다루면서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삶을 살도록 요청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의 문제는 하나님을 피해서는 결코 해결할 수 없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순간 그 무의미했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가장 복된 은혜의 시간입니다. 수고로운 회개의 시간을 가질 때에 제사장을 통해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나가는 회개의 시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됩니다. 오늘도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또 감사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귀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작은 죄 하나까지도 남김없이 하나님 앞에서 돌이켜 회개하게 하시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자녀로 살게 하시며 또 주님을 고백하며 그 사랑을 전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우리의 온 삶을 의탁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